차는! 자, 무슨 차? 예? 야! 빨리 나오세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뛰어나오세요.
뭐라고 뭐? 제시카?
자, 선물.
제시카.
자, 나폴레옹의 묘비 이름이 있습니다. 뭐라고 썼을까요? 나폴레옹의 묘비 이름이 하나 있어요. 뭐라고 써있을까요? 자, 아시는 분 손 들고 세 자입니다. 세 자. 앞자가 불자 들어갑니다. 불자. 자, 유명한 친구. 오케이! 불가능. 빨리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뛰어오세요. 자, 이 선물이 많습니다. 자, 술집 아가씨에게, 제 얘기 잘 들으세요. 술집 아가씨에게 수초냐라고 물어봤는데 아가씨가 뭐라고 했을까요? 세자입니다. 세자. 세자. 술집 아가씨한테 너 수초냐라고 물어봤어요. 아가씨가 뭐라고 말했을까요? 세자입니다. 세자. 술집 아가씨한테 왜? 어? 아니요, 아니요. 자, 술집 아가씨한테 너 수초냐지? 하고 물어봤을 때 아가씨가 대답한 말이 있습니다. 세자. 그 내용은 여기 적혀있는 대로 해야 됩니다. 끝에가 뭔 말이냐면 끝에가 놈입니다. 놈이 들어갑니다. 놈. 자, 누구, 어? 오케이, 나오세요. 자, 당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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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오세요. 바쁩니다. 다음 스케줄 해야 됩니다. 자, 다음은 뭐냐면 달면 뱉고 쓰면 삼키는 사람이 있습니다. 달면 뱉고 쓰면 삼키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아시는 분? 다섯 글자. 다섯 글자인데 뒤에가 환자예요. 자, 무슨 환자? 달면 뱉고 쓰면 삼키는 사람이 있어요.
당뇨병 환자.
예?
당뇨병.
어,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얼른 뛰어오세요. 빨리 빨리. 아, 사진 그만 찍고요. 빨리 오세요. 자, 애들이 학교를 안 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애들이 학교를 안 가는 이유가 있어요. 자, 예? 에이, 애들이 학교를 안 가는 이유가 있다니까 그 일요일이라고 그러면 됩니까? 그, 그게 아니에요. 애들이 학교를 안 가는 이유가 있어요. 반대로 얘기하면 되잖아요. 반대로. 아, 내 힌트야. 반대로 얘기한 거야. 응? 응? 뭐라고 크게? 안 들려. 뭐라고? 잘 안 들려. 뭐라고? 뭐라고? 아니야, 아니야. 야, 여기 적혀있는 대로 해야 돼. 자, 아시는 분? 안 계세요? 제가 힌트 드릴까요? 여기 조금 짧지는 않지만 길어요. 학교가 힌트입니다. 첫 글자가 학교가입니다. 학교가. 네? 학교가. 오케이, 나오세요. 비슷했어요. 빨리 뛰어오세요. 학교가 올 수 없으니까. 애들이 학교를 가는 이유는 학교가 올 수 없으니까 그렇대요. 빨리, 빨리 나오세요. 자, 이거 축구공인데요. 이거 굉장히 좋은 축구공이에요. 우리 저 국가대표 선수들의 사인 다 들어간 겁니다. 이거 그냥 공이 아닙니다. 우리 공은 김성열 회장님이 찬조하신 겁니다. 다음 또 제가 냅니다.
자, 여자는 무드에 약하죠. 남자는 뭐에 약할까요? 자,
난 받잖아. 여자 약하지.
아니 아니. 여자는 무드에 약합니다. 그러면 남자는 뭐에 약할까요? 어? 오케이! 당첨! 빨리 빨리! 빨리 뛰어오세요, 빨리! 누드, 누드. 어, 이 친구가 좋아한대, 누드. 자, 누르면 강아지가 팔짝팔짝 뛰는 이유! 누르면 강아지가 팔짝팔짝 뛰는 이유! 자, 어? 생명?
발, 발 시려서.
아니야. 오케이! 빨리!
이거 받아! 찾게! 아이고.
야, 먹으면 먹을수록 떨리는 음식! 먹으면 먹을수록 떨리는 음식이 뭘까요? 먹으면 먹을수록 덜덜 떨리는 음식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무슨 탕인데? 무슨 탕인데? 술 먹고, 에? 에? 자, 내가 손을 들었으면 지적을 했을 때 얘기를 해야 된다. 동시에 나오는 데다. 세영이 뒤에 있는 분이 얘기하십시오. 예. 예? 예, 나오세요. 당첨됐습니다. 추어탕. 빨리 오세요. 자, 이거 드리세요. 자기 부인이잖아. 자, 자, 이거 여자가 꼭 지켜야 할 도리가 있습니다. 무슨 도리? 아, 아랫도리 당첨! 자, 빨리 빨리 드리세요. 자, 술과 커피를 안 팝니다. 네 자리로 줄이면, 술과 커피를 안 팝니다. 네 자리로 줄이면, 네 자리로 하면 공 두 개 줍니다. 이거 맞히면. 무슨 금지입니다. 술과 커피를 안 팝니다. 네 자로 줄이면 무슨 금지예요? 자, 알아맞힌다. 공 두 개 줍니다. 진짜입니다. 바로 줍니다. 예? 오케이! 진짜 공 두 개 주세요, 빨리.